디즈니 만화의 대표적인 여자 주인공들은 대체로 아름답고 날씬한 몸매를 가졌는데요. 다양한 기준의 아름다움이 있고 자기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자는 방향으로 시대가 변하고 있기 때문일까요? 디즈니가 처음으로 플러스 사이즈의 주인공을 선보였습니다. 이 주인공의 직업은 다름 아닌 발레리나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디즈니가 디즈니 플러스 채널을 통해 최근 선보이고 있는 실험적인 단편 영화 시리즈 쇼트서킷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리플렉션으로 처음엔 거울에 비치는 자기 모습과 고군분투하던 어린 무용수가 나중에는 자신의 외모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극복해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영화를 제작한 힐라리 브래드필드 감독은 이 영화가 신체에 대한 긍정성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녀 자신의 몸에 관한 철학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브래드필드 감독은 짧은 인터뷰를 통해 무용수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설정하는 것이 꽤 자연스러울 것 같았고 거울을 통해 자신의 자세 및 사물을 확인하는 것이 제작의 한 일부였다며 그녀가 자신을 바라봐야만 하는 원하지 않던 환경에 두는 것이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사람들은 새로운 체형의 주인공에 대해 아낌없는 환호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